국내 주식시장에서 이차 전지라는 섹터는 최근 몇 년간 폭발적인 주가 상승을 이룬 대표적인 섹터인데요. 이차 전지와 관련된 양극재, 음극재 소재 기업은 물론 이차 전지 장비, 부품업체들도 같은 시기에 높은 주가 상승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그중 이차 전지 장비주들만 놓고 보자면 주식시장에 상장된 종목 중에서는 물론 국내에서 유일하게 전극과 조립, 활성화, 팩공정까지 전공정 턴키 수주가 가능한 기업이 있는데요. 바로 하나기술이라는 이차전지 장비 관련주가 되겠습니다. 특히 하나기술이 어제 공시를 통해 이차전지 제조기업과 천칠백이십삼억 육천사백구십이만 원 규모의 조립, 화성라인 장비 턴키 수주를 체결했다고 공시했는데요. 수주 납기는 이십사년 유월 이십육일까지이며 판매 공급 지역은 아시아로 최근 삼 년간 계약 이행 여부 내역이 없는 신규 고객사 향 계약 체결로 단일 수주 계약 공시로는 최대 규모라는 점이 특징적이라 하겠습니다. 이런 가운데 오늘 신한투자증권과 하나증권에서 하나기술에 대한 리포트를 발간하며 긍정적인 의견을 제시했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이 두 증권사 리포트를 바탕으로 하나기술의 종목 분석과 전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하나기술은 이차전지 전공정을 다룰 수 있는 이차전지 장비 관련주인데요. 지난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십오일 코스닥에 상장된 기업으로 현재 기준 시가총액은 약 육천육백이십구억 원으로 코스닥 백 위권에 랭크되어 있습니다. 오십이 주 최저가는 이십이 년 칠월 십삼일 기록한 사만 구천사백오십 원이고 오십이 주 최고가는 이십삼 년 유월 이십칠일 기록한 구만 이천 원이 되겠습니다. 현재 주가는 상장 이후 최고점을 찍은 상황인데요. 과연 앞으로 하나기술의 주가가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 있을지 그리고 이번 대규모 수주가 어떤 의미를 지니는지 증권사 리포트를 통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앞서 말한 대로 하나기술은 공시를 통해 단일 수주 계약으로는 최대 규모인 천칠백이십삼억 원 규모의 수주를 체결했는데요. 공급 지역이 아시아인 점과 발주 금액을 고려한다면 고객사는 이미 양산성이 검증된 중국 초대형 배터리 기업일 가능성이 높고 이번 수주를 통해 실적 가시성이 확보됐으며 캐파 증설 계획을 감안한다면 이후 전체 수주는 조 단위를 충분히 넘어설 것으로 예상된다는 평가입니다. 이러한 수주를 바탕으로 하나기술의 수주 잔고는 삼천팔백억 원 수준까지 증가할 것으로 추정되는데요. 이는 지난 오월 구일 이백삼십칠억 원의 수주와 오월 십육일 이백칠십육억 원의 수주를 포함한 수치로 현재 하나기술의 일, 이 공장 합산 캐파가 연 매출액 칠천억 원 수준이기에 회사의 대응 역량도 충분하다는 평가입니다. 특히 이번 수주 계약을 포함해 하반기로 갈수록 대규모 수주는 이어질 것으로 전망되는데요. 거기에 해외 고객사 확보에 있어서 이미 올해 신규 고객사를 여럿 확보해 새로운 수주 확보가 예상되고 이십오 년까지 오십 기가와트아워 규모의 반고체전지 양산 라인 구축을 계획하고 있는 노르웨이의 프레이어를 통해 올해만 약 삼천억 원 규모의 수주가 예상됩니다.
거기에 하나기술은 국내 셀 메이커 세 개 회사에 모두 이차전지 장비를 공급하고 있는데요. 이들 회사의 수주 총액도 지난해보다 이십 퍼센트 이상 증가할 것으로 전망되기에 하나기술의 국내에 포함 올해 신규 수주 총액은 약 팔천억 원을 넘어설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러한 가파른 수주 총액 증가는 하나기술의 매출 성장 드라이브의 핵심 요소라는 평가인데요. 더욱이 국내 고객사와 대비해 마진이 높은 해외 고객사의 수주 비중이 증가함에 따라 수익성도 점진적인 개선이 예상된다는 분석입니다. 하나기술의 최근 삼 년간의 연간 실적을 보면 이십 년과 이십일 년까지 영업이익 적자를 보이다가 이십이 년 흑자로 전환한 모습이 인상적인데요. 거기에 증권사가 예상한 하나기술의 이십삼 년과 이십사 년 실적은 더욱 높아진 이익 체력을 보일 것으로 전망됩니다. 실제로 리포트를 통해 하나증권에서는 하나기술의 이십삼 년 실적을 매출액 이천이백이십사억 원으로 전년 대비 구십오 점 삼 퍼센트 증가, 영업이익 이백육십억 원으로 전년 대비 백삼십이 점 오 퍼센트 증가할 것으로 예상했고, 신한투자증권에서는 하나기술의 이십사 년 실적을 매출액 삼천칠백사억 원으로 전년 대비 칠십팔 퍼센트 증가, 영업이익 오백이십오억 원으로 전년 대비 백사십칠 퍼센트 증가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이렇게 높게 책정된 하나기술의 예상 실적의 배경은 이번에 공시한 대규모 수주와 프레이어향 수주의 매출 인식 시기를 내년으로 이연시킨 보수적인 추정치라는 분석인데요. 이에 따라 내년부터 더욱 폭발적인 성장세가 예상되고 고객사의 공격적인 캐파 증설 계획에 따라 지속적인 수주 확보도 전망된다는 의견입니다. 거기에 폐배터리 장비와 이차전지 전고체 전해질 등 신성장 동력을 탑재했다는 점도 향후 실적 기여에 있어 upside 요소라는 판단입니다. 이러한 긍정적인 전망을 제시하며 신한투자증권에서는 하나기술의 목표가를 기존 팔만 육천 원 대비 십육 점 이 퍼센트 상향된 십만 원으로 제시했는데요. 참고로 하나증권에서도 긍정적인 보이스를 냈지만 별다른 투자 의견이나 매수 의견은 제시하지 않았다는 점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차전지 장비 전공정이 가능한 기업 하나기술. 관련 업종 기업 중 독보적인 존재감을 뽐내며 상장되었기에 개인적으로 상장된 시기부터 관심있게 지켜봐왔던 종목이기도 한데요. 지금 이 영상이 만들어지고 있는 이 순간에 주가는 또 다시 고공행진에 장중 최고점인 구만 구천 원을 찍는 탄력적인 모습이 연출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리포트에서 살펴봤듯 하나기술의 향후 성장성과 실적 성장은 매우 현실적인 부분이라 생각되는데요. 아마도 투자자들도 이러한 하나기술의 매력에 이끌려 주가가 더욱 탄력적인 모습을 보인다고 분석됩니다. 하지만 언제나 그렇듯 개인 투자자라면 주가가 최고점을 경신할 때는 과감하게 나서기보다는 조금은 조심스럽게 접근해보는 게 좋을 텐데요. 앞으로 이 종목의 주가가 더욱 상승할지는 이 영상뿐만 아니라 다양한 정보를 통해 충분히 공부해보시고 판단 후 투자에 나서시길 바랍니다. 주식 리포터 채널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의 계좌 수익에 도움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